리버 투 프로 그리고 리버 투
아, 반칙이잖아요. <laughs>
캠핑용 에어컨 중에는 가장 냉방 성능이 높은 모델입니다. 에어컨 상태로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꾹 눌러서 빨간 불빛으로 변경되면 이제 히터 간단하죠.
아, 이럴 줄 알았어요. 예. 가격이 비싸지 않은 거예요. 이거 디자인도 상 줘야 돼. 이게 어떻게, 이게, 그죠?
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사이버 트럭 닮았어요. 여기서 보면 무선 에어컨이잖아요.
오! 네, 맞습니다.
무시동.
네.
십이 볼트로도 쓸 수 있지만 이게 아주 스마트하지.
이렇게 뽑아져 있어요.
예.
네. 요 하단에 있는 배터리 팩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에코플로우 글래시어, 이제 냉장고입니다.
이것도 최초 런칭이죠?
네, 맞습니다.
난 이게 깜짝 놀랐어. 아이스 메이커가 있어.
제빙기
이 친구의 또 하나 숨겨진 기능 또 하나 있을 것 같아요.
뒤쪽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와, 미쳤다. <laughs> 이거 봐.
그럼요?
아, 미쳤다.
두 개로 나눠져 있었는데 단일로 쓸 수 있고요.
와, 이런 거 처음 봤어.
보세요. 여기
예.
바로 두 개로 나눠집니다. 보시면
진짜 미쳤다 이거.
Good job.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오늘은 이곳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긴 어디죠?
안녕하세요. 여기는 마린랜드 에코플로우 한국 공식 총판 이영석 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깜짝 놀라셨죠? 놀래키려고 한 건 아니고요. 에코플로우 본사와 연락을 했습니다. 본사와 연락을 했더니 이런 영상을 찍었다고 말을 하니까 고맙게도 굿잡티비 구독자님들한테만 할인이 적용될 수 있는 코드를 따로 부여해줬습니다. 그건 어떻게 적용받냐면요, 이 영상의 하단에 있는 구매 링크를 통해서만 들어가셔야 돼요. 영상 하단에 있는 구매 링크, 그 주소를 통해서만 들어가셔야지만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로 굿잡티비를 위해 부여해 준 거라 본사 그 공식 홈페이지를 들어가는 게 아니고 영상 밑에 있는 구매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셔야지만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용은 꼭 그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만 들어가셔야지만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사용 기한도 있으니까 날짜를 확인하시고요. 할인 쿠폰 적용은 구매하실 때 오만 원짜리는 굿잡 오, 십만 원짜리는 굿잡 십 이렇게 넣으시면 할인 쿠폰이 적용이 됩니다. 오만 원, 십만 원이 할인이 되는 거예요. 구매를 하실 분들은 요 할인 쿠폰을 적용받아서 꼭 혜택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계속 보실까요? 굿잡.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일 년 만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지난 작년 저희 그때 마지막 전시회 때 뵙고 이번에 또 뵙습니다.
네. 제가 그렇게 누누이 부탁드렸건만 저를 외면하셨나요?
웨이브가 너무 인기가 좋아가지고 연락을 드렸어야 됐는데 제가 너무 정신이 없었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나오자마자 다 팔렸다는 소문이 있어요.
네, 이틀 만에 지금 다 이제 사전 예약분이 다 나가가지고.
그죠? 이건 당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 친구는.
아, 네.
근데 웨이브라는 거는 어떤 제품이죠?
냉방과 난방이 같이 되는 이제 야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에어 컨디셔너, 에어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시동 통합 난방 냉방 시스템.
네, 맞습니다.
크, 냉난방 시스템인데 그거 보러 가기 전에 또 신상이 또 있어요.
네, 냉난방 시스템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리버 투 프로 그리고 리버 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이렇게 신상품을 빨리 뽑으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요. 에코플로우 이 기술 개발이랑 혁신은 정말 빨리빨리 돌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점이 바뀌었죠?
로테이션이 좋아요. 기존에 있던 리버 맥스, 뭐 리버 프로 요 모델들은 리튬이온 셀이었는데 지금 새로 나온 모델들은 둘 다 인산철 배터리 셀로 바뀌어서 이제 출시되었습니다.
아, 아, 반칙이잖아요.
<laughs> 이제 고객님들 니즈도 있고 안전성도 있고 뭐 차량에서 사용하실 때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인산철 배터리 셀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문이 열리네요. 지갑문이 열리네요, 또.
아, 그럼요.
이 친구 인산철이라면 또 안정적이고 굉장히 편안한 시스템.
네, 맞습니다. 네, 그동안 인산철 배터리의 단점이었던 이제 느린 충전 속도도 저희 에코플로우가 만들면서 이제 빠른 충전 속도로 이제 제품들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오십 분이면 제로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그리고 한 시간 이십 분이면 제로에서 백까지 완충이 되는 또 기가 막힌 충전 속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야. 오십 퍼센트가 더 확장됐네. 전에 한 시간 반인가 그랬는데.
네, 한 시간 사십 분 정도였는데 이제 한 시간 이십 분이면 제로에서 백까지 완충되는
와. 아니, 그거 어떻게, 그걸 왜 그런 좋은 기술이 있었는데 꽁꽁 감춰놨나 보다.
에코플로우의 엑스스트림 기술이죠. 디자인도 기존에는 이제 위에도 리버 미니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잡았고 리버 맥스 프로는 위에서 이렇게 캐리하는 형태였는데 이렇게 뒤쪽에서 이제 캐리할 수 있게 디자인이 이렇게 변경되면서 네, 위쪽에 뭐 제품을 올려놓기도 좋고 디자인도 좀 더 깔끔해졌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이것도 당연히 무선 충전이 되는 거죠.
아, 이 모델들은 제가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 않고 있어요.
크, 잘 뺐다.
네.
그 정도라도 비교는 돼야지.
아, 맞습니다.
하지만 인산철이기 때문에 난 이게 더 좋다라고 봐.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이 친구가 용량이 어떻게 돼요?
요거는 이제 이백오십육 와트 아워, 이제 암페어로 계산하시면 대략 이십일 암페어 정도 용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십일 암페어, 십이 볼트 이십일 암페어 환산.
네, 맞습니다.
가격은 얼마나 될까요?
가격은 오십사만 구천 원이 정상가고요.
네.
현장에서는 아시다시피 이제 네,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아, 말씀드리기 곤란한가요?
아, 뭐, 네. 원래 에코플로우는 정찰제를 준수하고 있으니까요.
아, 뭐.
현장에서 오시면 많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현장에서 오시는 거 권장드리고요. 이 친구는 어떻게 되죠, 가격이?
네. 이제 리버 투 프로 모델이고요.
네.
기존 이제 칠백이십 와트 아워 용량의 리버 프로에 대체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모델은 이제 칠백육십팔 와트 아워 용량이고요. 암페어로 따지면 한 육십삼 암페어 정도 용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우, 용량이 크네.
네, 기존에보다 조금 더 용량이 커졌다고 보시면 돼요.
가격은, 네.
뭐 작지만 금액은 지금 정상가는 팔십구만 구천 원이고요.
음흠. 네네네.
현장에서는 아시다시피 네, 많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요런 친구들은 어차피 봤던 거 친구 개선된 거는
어, 델타 투 모델은 아마 작년에 보셨을 거고, 뭐 이제 델타 맥스 천육백, 이천, 뭐 추가 배터리 기존 라인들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네. 어차피 전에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네, <laughs> 맞습니다.
요런 친구도 프로도, 네.
델타 프로, 네, 지금 현존하는 가장 크고 파워풀한 파워 뱅크.
원,
네.
미국에서는 이 친구를 비상발전기로 쓰잖아요.
네, 맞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전력이 차단되거나 이렇게 뭐 불안정하게 이런 공급되는 이런 케이스가 많이 없지만, 일본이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전이 되는 케이스가 많다 보니까 가정용 백업 전원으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국내에서는 저희가 이제 백업 전원보다는 야외에서 뭐 촬영을 하신다거나 뭐 큰 영상 촬영을 하신다거나 하실 때 이제 조명, 이제 뭐 발전기 소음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환경이 필요하시거나 혹은 농막 이런 데서 이제 전기 공급할 때 사용하고 계십니다.
야, 적세적소를 아주 찔러주셨네.
아, 네.
농막과 방송국, 유튜버들.
네, 맞습니다. 아, 저희 저기 저렴하게 모시겠습니다.
<laughs>
귓속말로. 네, 굿잡님도, 네, 굿잡님도 이제 저렴하게 제가 탁.
그냥 준다는 얘기는 안 해. 알겠습니다. 제가 돈 벌면 꼭 사러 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 보고 싶었던 이 친구입니다. 예.
아, 웨이브 투.
웨이브 투.
자, 먼저 바람을 좀 느껴보시죠. 어, 땀을 좀 많이 흘리고 계셔가지고.
아, 많죠. 땀 많죠.
아.
아우, 시원해. 아, 진짜 시원하네.
네, 기존에 있었던 사천 비티유 웨이브 원 모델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이제 향상해서 지금 냉방 성능 오천백 비티유, 캠핑용 에어컨 중에는 가장 냉방 성능이 높은 모델입니다.
용량, 그 사이즈는 오히려 더 작아진 듯한 느낌은 뭐죠?
네, 맞아요. 기존에는 좀 높았는데 이 모델이 작아지고 이제 냉방 성능은 더 올라갔죠.
예. 아니, 성능은 좋아지고 걱정되는 건 가격이다.
업그레이드 돼야 되니까요. 네.
아니, 근데 그 가격도 내가 알기로는 굉장히 저렴한 걸로 알고 있어.
가격도 이제 작년 출시됐던 제품하고 뭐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이제 정상가는 이제 제품 본품만 했을 때 백삼십구만 구천 원이고요.
아.
하단에 있는 배터리 팩을 포함하면 이백이십구만 원 이렇게 진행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시동 에어컨, 무시동 히터 두 가지가 같이 들어가 있는 통합 냉난방 시스템.
네, 맞습니다. 지금 네, 지금 요 하단에 파란 불빛이 들어오는 경우에는 지금 이제 에어컨 상태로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꾹 눌러서 빨간 불빛으로 변경되면 이제 히터 간단하죠.
아, 이럴 줄 알았어. 예.
뭐 별도로 많은 조-, 조작이 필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버튼 하나만 누르면 꺼졌다가 다시 히터로 됩니다.
아, 빨리 바꿔주세요.
이제 아, 네네, 죄송합니다.
시원한 게 좋아요. <laughs> 아닙니다, 제가.
이게 송풍 모드도 되고요. 이렇게 다시 누르면 파란 색깔 이제 에어컨 모드가 작동이 되는 거고.
예. 아, 너무 착해, 이 친구는.
네,
예, 가격도 그렇고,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지 않은 거예요. 왜냐면 우리나라에 지금 판매되고 있는 에어컨 같은 경우는 에어컨만인 경우 백만 원이 넘는 경우가 왕왕 있거든요.
그쵸.
근데 이 친구는 지금 배터리 팩 포함, 히터도 되고, 그리고 이런 덕트까지 포함된, 다른 데는 옵션을 타보면 막 백 몇십만 원 됩니다.
네, 맞습니다. 이백이십. 네, 네. 덕트까지 다 포함된 금액들이죠. 네, 맞습니다.
근데 에어컨만 있고 배터리도 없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냉방 성능도 우리 웨이브 투보다 훨씬 낫죠.
아, 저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이게 가장 센 건 알아요.
네.
센 건 아는데, 그렇게 따지면 우리가 알고 있는 가정용 기준으로 했을 때 얼마 정도라고 했을까요?
어, 평형대로 따지자고 보면은 한 네 평 정도를 커버할 수 있는 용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네, 맞습니다.
아, 충분하네.
근데 다만 이제 아웃,
아, 왜 충분하다고 말씀드리냐면, 우리는 전 차박이나 캠핑카, 텐트, 그렇죠?
아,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다만 이제 야외에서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평형대에 대한 큰 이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단열이 안 되다 보니까. 근데 말씀하셨던 거, 굿잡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차량에서 사용하시거나 카라반 요런 데 사용하시면은 단열이 되다 보니까 훨씬 더 파워풀한 냉방 성능을 느낄 수 있죠.
하, 이 디자인은 어떻게, 이거 디자인도 상 줘야 돼. 이거 어떻게, 이게, 그죠?
아, 맞습니다. 저희 이제 일 세대 그 투박하고 좀 각지였던 남성스러운 이런 모습들이 좀 더 심플하고 유려한 이런 라인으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니, 원래 작년 것도 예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네.
근데 그 친구는 좀 각진 멋이 있더라면, 이 친구는 각이 있으면서도 약간 무슨, 어, 테슬라 같은데?
아, 맞아요. 그전 모델은 어, 차로 따지자면 약간 지프 이런 느낌이었다면 요거는 이제 테슬라 같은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약간 사이버 트럭 닮았어요. <laughs> 옆에서 봐봐요, 지금 진짜.
여기서 보면 사이버 트럭 닮았어.
오, 멋있어요, 멋있어.
전에는 진짜 약간 글래디에이터 같은 느낌이었다면 사이버 트럭 같은 느낌입니다.
네, 맞습니다. 일단은 컴팩트해져서 이제 캐리하기도 좋고 뭐 보관하기도 편하고 이런 장점들이 있죠. 지금 구성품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보시면, 받아보시면 이렇게 제품들이 다 따로따로 이제 덕트랑 이제 브라켓들이 따로따로 나올 텐데, 보시면 여기에 가장 큰 덕트랑 이제 가장 큰 브라켓은 뒷면 이제 실외기라고 보실게요.
네. 네.
이제 가정용 에어컨의 실외기 부분의 흡기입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 이제 텐트 안에 이제 에어컨이 위치한다고 하면 이제 이 뜨거운 바람을 밖으로, 텐트나 차량 밖으로 연결해서 빼주시면 되고, 반대로 이 제품이 텐트 밖에 있다 그러시면 이렇게 연결해서 차량 안으로 찬 공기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너무 쉽다. 네.
기존에 있는 에어컨들 같은 경우에는 뜨거운 바람만 밖으로 빼는 이제 덕트가 하나만 있었어요. 뭐 물론 저희는 이제 두 개가 있어서 번거롭고 귀찮다고 생각하시는 고객님도 있겠지만, 굳이 우리가 텐트 안에 이제 차갑게 만든 공기를 이 컴프레셔 냉매를 다시 식히면서 밖으로 뜨거운 바람으로 내보내지 않게 이게 효율이 좋게 두 개의 덕트를 만든 겁니다.
그렇죠. 이게 지금, 아우, 근데 디자인이 너무 기가 막히네.
이 찬 바람의 냉기를 우리 형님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느껴보게, 느껴보셨으면 하게 싶은데 방문해주세요.
아, 진짜. 아, 내가 실수했다. 이거, 이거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 뭐냐, 그, 적외선 카메라.
어, 뭐. 아, 엄청.
아, 깜빡했네. 에코플로우가 없는 줄 알고 나는 차에서 안 갖고 왔지, 지금?
아, 죄송합니다.
아니, <laughs> 왜 그러세요? 또 내가 미안해지게. 아, 이것도 전동으로 열리고 막 움직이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요, 그러진 않아요. 네, 이렇게.
그러진 않고. 근데 아니, 왜냐면 얘가 힘이 있어가지고.
아, 네네.
근데 느낌이 좋다. 팍팍팍 움직이는 게 아니라, 예, 너무 나풀나풀하면 이게 막 짜증날 것 같은데, 오, 힘이 이렇게 들어가네.
네, 가볍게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재밌네. 그리고 이 친구가 지금 무선 에어컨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무시동.
네.
십이 볼트로도 쓸 수 있지만, 아, 전기가 얼마나 먹어요?
지금 스펙상 최대 소비 전력은 칠백 와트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고, 지금 보시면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스펙상은 칠백 와트 표시가 되고 있는데 지금 델타 프로로 이제 아웃풋 삼백 와트 정도 표시가 돼요.
네, 네,
근데 저희가 실제 필드 테스트를 해보면 한 사백에서 오백 정도 소비가 된다고 보면 되니까 캠핑장에서 이백이십 볼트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보여드릴 게 외부에 연결되어 있는 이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를 뽑더라도
네. 그렇죠. 네. 아, 이게, 이게 아주 스마트하지.
네, 이렇게 뽑아져 있어요.
네.
네. 요 하단에 있는 배터리 팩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아주 똑똑하고 착한 친구.
요 배터리 팩으로 지금 이제 풀 냉방, 가장 최고 냉방으로 했을 때 기준으로 지금 표시되는 건 네 시간 반 정도, 사 점 육 시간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는데, 실제로 뭐 스펙상 봤을 때는 이제 배터리 용량이 천백 와트아워 정도 되니까 뭐 사백 와트로 봤을 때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조금 여유롭게 쓰시면 세 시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제조사에서 얘기하는 내용으로는 에코 모드로 전환했을 때 최대 사용시간 배터리로만 한 여덟 시간 정도까지 사용이 가능한 점을 어필하고 있으니까 고객님들 사용 환경에 맞춰서 배터리를 좀 아껴서 사용하시면 하루 저녁은 충분히 쾌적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어, 맞아요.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보면은 배터리 팩으로 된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우리가 잘 때 이렇게까지 세게 안 틀거든요.
맞아요. 추워요.
예. 그러니까 약하게 틀어놓고 자다가 또 추우면 끄면 되니까 제가 봤을 때는 하루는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제 바람을 좀 낮춰놓고 온도도 조금 이제 너무 강풍으로 하지 않고 온도도 좀 적절하게 이십 도 정도 유지만 해주시면 한여름에 충분히 사용 가능하지. 또 있어요.
어, 뭐요?
그동안 우리 웨이브 배터리 일 세대는 별도의 이제 포트들이 없어서 웨이브만 사용이 가능했거든요.
네. 맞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야,
급하면 휴대폰 충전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이거 솔직히 웨이브가 일부러 했다 생각했어.
유에스비 A 타입. 네.
에코플로우가.
아, 웨이브만 쓰라고.
어, 그쵸. 웨이브만 쓰라고. 하지만 아니, 나는 다음번에 이렇게 <laughs> 만들 거야.
<laughs> 혁신을 위한 발판을 만들어 놨군요.
예. 그렇죠.
네.
이 친구가 가격도 착한, 진짜 착한 거야 이거.
네, 맞습니다.
예. 그 하루 종일 쓸 수 있고.
네. 네네.
이렇게 착한 친구도 있지만 또 깜짝 놀란 게 하나 있습니다.
네.
뭐죠?
에코플로우 글래시어. 이제 냉장고입니다.
이것도 최초 런칭이죠?
네, 맞습니다.
오, 난 이게 깜짝 놀랐어.
제빙기.
아이스메이커가 있어.
네, 아이스메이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 대박 착하네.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냉동칸으로 만들어 둔 곳에 이렇게 떨어주시고,
<laughs> 야, 이거 진짜 신박하다.
떨어주시고, 다시 넣고
아,
연결해서 이쪽 보시면 얼음 사이즈가 라지, 뭐 스몰 있습니다.
예, 예.
물론 지금 요 디스플레이는 저희가 국내에 정식으로 출시되기 전에 프로토타입을 받은 거라서 디스플레이랑 버튼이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동일한 기능으로 라지랑 스몰 사이즈 얼음을 만들 수 있고, 얼음이 다 얼어진 상태에서 꺼내기 쉽게 살짝 히팅할 수 있는 가열 기능이 또 있습니다. 실제 공 네, 맞습니다.
아, 그 제빙, 실실 제빙기 있는.
이 파이프를 살짝 가열해서 얼어있는 얼음을 떼가지고 쉽게 떨어내서 보관하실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하, 이거, 지-, 어, 이거 진짜 집약적인 건데? 제빙기가 지금 하나 붙었으니까 이십만 원이 붙었고요.
네.
근데 일체형을 시-, 시켰다고 해서 삼십만 원을 칩시다.
네.
그러면 또 이 친구, 아, 이거 얼마죠?
글래시어의 이제 본품 기준 금액은 백십구만 원이고요.
백십구만 원.
네.
이 친구의 또 하나 숨겨진 기능이 또 하나 있을 것 같아요.
뒤쪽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제가 아까 봤어요.
네.
찾아봤어요.
에코플로우는 배터리잖아요.
네. 그렇죠. 배, 와, 미쳤다. <laughs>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laughs> 아, 네네.
유튜버 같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에코플로우.
네, 고, 어, 그렇게 보이게 잘 보입니다.
에코플로우 펍, 네, 네. 에코플로우 배터리입니다.
네, 에코플로우.
네.
에코, 에코플로우가 원래 배터리 회사니까.
글래시어 전용 배터리 팩. 아, 예, 맞습니다.
우린 배터리 자신 있으니까 마음껏 쓸 거야.
그쵸.
이런 느낌인 거죠.
네. 그리고 또 하나의 숨겨진 기능. 보시면 아시겠지만, C타입. 네. 보조 배터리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아, 깨알같이 이것도 있어.
네. 네.
아, 이런 거 좀 하지 마요, 좀. 왜 이렇게 점점 늘어나.
고객님들의 보다 풍부한 경험을 위해서 에코플로우는 항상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만 개발하고 판매를 더 많이 하란 말이에요, 좀. 뭐 재고 좀 딸리지 않게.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또 그렇게 말하면 또 내가 뭐야.
생산을 많이 해야 되는데, 아, 국내에 지금 고객님들이 너무 인기가 좋다 보니까 재고 수급이 <laughs> 지금 힘들 정도로 너무 인기가 많아요.
예.
이게 몇 리터죠?
요게 지금 용량은 삼십팔 리터 용량이고요.
삼십팔 리터.
이게 칸막이로 나눴을 때 두 개 합쳐서는 지금 삼십육 리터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야, 설마 이거 빠지는 건가 봐.
그럼요?
아, 미쳤다.
이제 빼시면 보시겠지만 아까는 두 개로 나눠져 있었는데 단일로, 그래서 단일로 온도 조절도 가능하시고 연결하시면 각각 포트들을 냉동, 냉장으로 쓸 수 있고요.
네. 와, 이런 거 처음 봤어. 자기가 알아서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일체형으로 이 칸막이가 분리되어 있으면 이게 하나로, 이게 통째로 하나로 인식을 합니다.
야, 네. 네.
별도로 따로 인식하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제품을 보관하실 때에는 이렇게,
그렇지. 이게 수납이 안 되면 안 되지.
어디서 이렇게, 네, 이렇게 보관해서 닫아주시면 되고, 실제로 만약에 내가 냉동과 냉장을 분리해서 사용하고 싶다 그러실 때는 연결을 풀어서
그렇게 할 수 있다. 네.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
넣어주시면 보세요. 여기
네.
바로 두 개로 나눠집니다. 둘 다 뭐 내가 냉동을 크게 쓰고 싶다 하면은 이쪽을 많이 낮추시면 되고요. 냉장을 크게 쓰고 싶다 이러면은 이쪽을 낮추시면 되고, 이제 필요한 사이즈에 따라서 냉동과 냉장을 원하시는 대로 구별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뭐 이런 게 다 있어.
각각 별도로 온도 설정이 가능한 점.
야, 영하 오 도와 영하 이십일 도를 같은 공간에 썼다가 바로 빼지면 다시 바뀌고. 참, 미쳤습니다. 이거 이 리터 물병 들어가나요?
이 리터 물병, 아, 저 안 넣어봤는데?
세워서?
근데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데요?
그죠?
제가 요거는 테스트를 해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국장님한테 보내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로 보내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네. 팀장님.
네.
아, 너무 좋아요. 신상품이 지금 네 개나 있었어. 그냥 신상품이 아니라 너무 착해.
아, 네, 맞습니다.
갑자기 찾아왔지만 이렇게 자세하고 상세한 설명 감사드리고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팀장님, 여긴 어디죠?
네. 여기는 에코플로우 한국 공식 총판 마린랜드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